조금 차이는 있을 거예요. 클리퍼 하면. 그 대신에 속도는 조금 낼 수는 있지. 헤어 텍스처는 지금 보면 알지만 클리퍼로 하는 것보다가 scissor comb이 훨씬 좋은 텍스처예요. 굉장히 모발들이 끝이 힘이 소프트한 헤어들이거든. 클리퍼 잘못 지나가면은 전체적으로 두피가 허옇게 다 보일 수 있는 좀 위험한 그런 텍스처라고. 이런 경우는 손님이 오면 나는 100% scissor comb으로 하는 고객이 되겠지. 예를 들어. 여러분들은 살롱에 가면은 아직은 시간이 이제 제일 관건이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가능하면은 클리퍼를 좀 많이 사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여주는 거라. 지금 나도 지금 여기 하기가 되게 고민이 되는 거라, 이게 가기. 왜냐하면 그럼 이상해지거든, 여기가. 그 다음에 틴닝으로 항상 명암을 조절하고 길이와 모양과 명암을 항상 이렇게 shorten 명암이 중요하잖아. 특히 남성 커튼. 이 수출 없앤다 생각하지 말고 명암을 만든다 생각해야 돼. 그럼 무슨 명암을 맞추느냐? 위에하고 아랫부분하고 또는 아랫부분에 또는 윗부분에. 그렇다 너무 많이 또 해가지고 나중에 명암이 또 너무 많이 없어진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또 될 수도 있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내가 refine 작업 디테일이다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헤어를 보면은 요런 부분에 보면은 헤어들이 뭐냐면은 뭔가 모양을 갖추면서 자라 있잖아. 그죠? 나 있잖아. 눈썹은 요렇게, 그지? 그래서 눈썹을 왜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눈썹은 그냥 눈썹 보면은 막 길러가지고 장비처럼, 그죠? 근데 여러분 다듬으면 어떠노? 이쁘지? 눈썹 다듬는다 생각하면 똑같아. 또 모양 맞추고 모양을 만드는 눈썹 밀잖아, 이쁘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눈썹 디자인처럼. 사이드번 디자인이라는 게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거를 지금이야 이제 그래 하지만 옛날에는 이런 우리 정규과정 20년 전부터 내가 가르쳤거든. 근데 지금까지는 그냥 일자로 딱 밀어보고 이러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람이 이상해지지. 그러니까 이제 어느 날부터 내가 한국에 들어오면서부터 사이드번 디자인이 시작됐다고 보면 될 거야, 아마. 그래서 우리 정규과정 출신들이 거의 이제 이쪽을 신경을 많이 쓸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게 내가 유튜브에 이런 데 이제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세계적인 또 유튜브 보고 이래서 한국의 미용인들이 굉장히 이런 데에 대해서 눈을 뜬 거지, 어떻게 보면, 그지? 그래서 지금은 이런 데 신경을 쓰더라고, 보니까. 아주 좋아지는 거예요. 그건 아주 좋은 현상이고. 왜냐하면 남성 커트는 여기 제일 중요한 데거든. 이런 부분들이. 남성 커트야 뭐 여성들하고 뭐 앞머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남성들은 이런 데를 잘 커트를 해야 된다고. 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 잘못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클리퍼로 싹 해버리면은 그 순간 이제 완전 사람 바보 돼버리는 거예요. 요거는 있는 그대로 해서 만들어줘야 된다고. 요렇게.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클리퍼로 밀어버리면 있잖아. 이렇게 하잖아. 그럼 이제 큰일 나는 거라. 모발이 요건 베이비 헤어처럼 요렇게 나와 있잖아. 그죠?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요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클리퍼로 날려버리잖아. 그럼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이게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요런 거를 잘 여러분들이 남성 커트 할 때는 헤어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수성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거를 잘 챙기라 그런 얘기지.